크리스찬은 하나님 앞에서 신앙이 정말 회복돼야 되는데 회복되기 위해서는 아주 좋은 방법이 있어요. 어떤 사람 말합니다. 아이고 나는 뭐 이것저것 하기 어렵다. 하기 어려우면 하나 잘하면요 빨리 회복될 수 있습니다. 그 하나가 뭔지 아세요? 성경에서 봅시다. 말라기 3장 보시겠습니다. 말라기 3장 보세요. 나는 이것저것 못하겠다. 그럼 이거 해봐요. 말라기 3장 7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열조의 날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까 하는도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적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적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헌물이라. 이 말 보면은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라. 우리 어떻게 해야 돌아가리까? 야, 주님께서 너희들 진짜 내게 돌아오기 원하냐? 신앙이 회복되기 진짜 원하냐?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야, 십일조와 헌물이니라. 물질 생활 바르게 해봐. 그 말이잖아요. 실제로 신앙이 회복되기 원하면 방법이 간단합니다. 헌금 생활 있지 않습니까? 그걸 바르게 하고 내가 물질을 형제자매 밥도 사주고 물질을 있지 않습니까? 주님께 드리고 물질을 가장 주님 볼 때 정말 원하시는 뭐 물질 사용하는 거 이거 잘 사용하기가 쉬워. 이건 할 수 있는 거잖아요. 형제자매 집에 불러들어서 밥도 이제 이렇게 좀 음식도 만들어주고 형제자매 대접도 해주고 물질을 바르게 사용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거 해보면요 신앙이 빨리 회복됩니다. 진짜요. 그러니까 신앙이 회복될 수 있는 방법은 많이 있는데 주님께서 너희들 진짜 내게 돌아오고 싶으냐? 물질이 가는 곳에 마음이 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신앙이 빨리빨리 회복되고 마음이 빨리빨리 회복되려면은 물질을 주님께 드려봐요. 드리면요, 이제 내가 십일조를 주님께 한다. 물질 생활 바르게 한다. 그럼 물질이 가는 곳에 마음도 가게 돼 있으니까 하나님께 빨리빨리 가게 만드는 좋은 길이 물질을 주님께 제대로 사용하고 형제자매에게 제대로 사용하고 이렇게 이렇게 건전하게 사용해봐요. 하면 이 가는 쪽에 내 마음도 가기 때문에 진짜 바뀌어져요. 그리고 크리스찬들이 모이는 모임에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계속 참여해봐요. 그러면 회복이 된다니까요. 그래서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술 취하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렇게 이제 충만이 빨리 안 된다 그 말입니다. 안 먹으니까. 술 충만하려면은 술 안 먹으면은 술 취하는 재간이 없어요. 어떻게 하면 술 취하느냐? 방법이 간단해. 술 있는 곳에 가서 술 주거니 받거니 하면 자꾸 마셔요. 그리고 1차, 2차 더 좋지 하고 2차 가서도 마시고 3차 가서도 마시고 어떻게 하면 됩니까? 자기도 모르게 충만하게 돼. 때려도 아프지도 않고 그렇잖아요. 그처럼 성령 충만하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성령 있는 곳에 가면 돼. 구원받은 무리 가운데 성령 계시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 구역에 속한다. 그럼 이 구역만 그게 아니라 이 구역 가서도 말씀 듣고 시간 나면 저 구역도 가고 그리고 또 자꾸 참여하고 그럼 자기도 모르게 충만하게 된다니까. 그러니까 시간 투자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시간 같은 걸 투자하지 않으면서 내 신앙이 회복되기를 바란다. 그거는 합당하지 않은 겁니다. 그래, 구원의 즐거움이 회복돼야 되는데 회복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건 생각보다 간단할 수 있는 거예요. 복잡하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 질문한 대로 내가 구원받은 건 확실한데 야, 나 같은 게 정말 천국 갈까? 주님하고 교제가 안 된, 교제가 잘 끊어진 것 같아가 말입니다. 내가 혹시 버림받은 것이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이 든다고 했는데 그런 사람은 빨리빨리 신앙을 회복시켜야 됩니다. 회복시켜야 되는데 방법 복잡한 게 아니에요. 이기적이 되고 개인적이 되고 너무 소극적이 되고 그렇게 하면은 시간 지나가면은 이제 신앙이 흐트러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 투자를 하고 그 물질을, 그러니까 가장 쉬운 길이 물질하고 시간, 요걸 어디에다가 주로 사용하느냐. 그 사용하는 속에서 자기도 모르게 회복이 된다니까 실제로. 그래서 이게 <clears throat> 언제부턴가 최근에 천국 간다는 사실이 안 믿어진다. 내 같은 게 어떻게 가겠나. 하나님과의 교제도 끊어져 회복이 안 됩니다. 근데 실제로 물질 생활을 바르게 하는 사람은요, 이런 말 듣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의 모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이런 사람들이 이런 말 안 하거든요. 이런 저를 예수님이 데려가실까요? 데려가시는 것은 구원받은 사실, 주님 피로 값주고 샀으면 주님 것이니까 주님이 데려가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이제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